소망에 내가 사랑의 질서에서 내 현재의 위치, 나라고 하는 나라고 하는 정체성을 찾는 거예요. 전지전능한 하나님은 네가 오늘 있다 사라지고 오늘 있다 사라지고 오늘 있다 사라지고 백만 번 억만 번이 사라져도 하나님 안에는 가치가 없어요. 하나님께는 오직 하나님께는 좁은 길을 통과한 자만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의인과 완전한 자만이 가치가 있는 거야. 그 나머지는 그냥 땅에서 그렇게 살다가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구약의 율법서에 노아를 들어서 그리고 노아가 완전한 자가 무엇을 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팔 장 이십 절에 계시로 보여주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신약으로 넘어가면 예수께서 자신이 오셔서 육신을 드리고 육신을 들여서 뭐 했지? 예수님이 춤추고 노래했어요? 성경에 써 있어? 없어. 그런 사람들이 들이대. 들이대가 야, 예수님이 춤추고 노래했고 뭐 했어? 기적을 나타내고 말씀을 전하고 비유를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했지. 그게 무슨 가치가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약을 통해서 실존적인 세계를 찾아가는 거죠. 내가 계시를 통해서 능력도 맛보고 계시 말씀도 보고 깨닫고 낮아졌는데 왜 거기까지뿐이 안 주는가? 나는 번제로 드려주고 번제로 노래하고 재능은 없지만 달란트는 다 뺏어갔잖아. 예? 내가 재능과 탈, 달란트 이런 것들이 충만하면 내가 거듭날 수 있어요? 거듭날 수 없어요. 의인이 될 수 없어요. 내가 정결한 동물, 내가 정결한 새로 드리고 번제로 나를 드려도 나는 의인이 될 수 없고 완전해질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자고 싶은 것은 의인과 완전한 자가 되기 위하여 어떻게 하지요? 이제 비가 내립니다. 비가. 여러분, 노아에게 계시가 내려요. 노아에게 어떤 계시가 내려요? 이제 칠 일 후면 칠 일, 칠 일 후면 비가 내려. 의인과 완전한 자가 아니면 칠 일 후에 비가 내린다는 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가 알았어요? 그 당시에 구약에 노아가 알았습니까? 몰라요. 그 의미를 몰라. 그러나 우리는 예수 안에 성령 안에 천국을 알고 영생을 알고 고난의 의미를 알고 삶의 계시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이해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 계시되는 노아야, 너는 의인이고 완전해. 내가 이제 조금 칠 일 지나면 비를 내릴 텐데 너는 지금 모르지? 그러나 조성국 목사야, 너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거야. 그러니까 너는 방주를 세워.
라고 하는 의미를 알까요? 모를까요? 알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의인이야 이제. 여러분, 여러분이 의인인 거예요. 여러분이 완전한 자가 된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은 정결한 동물과 정결한 새와 그리고 번제로 자신을 드리는 이 삶에서 이렇게 우리가 함께 나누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경배하고 이 세상을 정복하며 증인되기 위하여 행하는 이 모든 것들이 실존이고, 이 모든 것들이 행복하고, 이 모든 것들이 뭐죠? 자유케 된 상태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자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 계시하신 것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였다. 그러므로 뭐예요? 의인과 완전한 자가 아니면 자유케 되거나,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십팔 절이에요. 자유케 될 수가 없어. 그리고 자유를 얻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오직 하나, 그것을 향하여 우리가 또 낮아지고 또 낮아지고 또 낮아지며 성령 안에서 영의 세계를 하려고. 영의 세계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능력, 그 세상의 법도 계명들을 알려고 우리를 낮춰놓고 달려가는 거예요. 이제 너, 이제 우리가 의인이고 우리가 완전해졌어. 의인이고 완전해졌기 때문에 이제 비가 내린대. 이제 비가 내린대요. 우리에게 계시가 임한 거야. 아, 이제 나이가 칠십이 먹어서 육십 후반 들어서 칠십, 팔십 먹었는데 구십 먹었는데 내가 의인이라 그러고 내가 완전하다 됐다고 했는데 자기는 자기를 부인하는 거야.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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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어떤 사람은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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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하면서 예수를 믿으면 그냥 돼. 그냥 되는 게 어딨어, 여러분. 왜 그냥 안 되는지 아십니까? 칠 일 후면 비가 내려요, 여러분. 칠 일 후면 비가 내리는데 육 일 동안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육 일 동안은 자기 마음대로 살아. 그러나 의인과 완전한 자들은 칠 일째 비가 내린다는 계시를 이해하는 거예요. 무슨 비가 내려? 조금 있으면 비가 내려서 사십 일 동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삶에 비가 내려서 여러분 다 죽어. 인생 다 정치가 경제가 이 단, 삼 단, 사 단 혼으로 달리는 자, 영의 촉으로 달리는 자, 중급으로 달리는 자, 빗속에 사십 일 동안 다 죽는 거예요. 으악! 으악 소리가 나. 전쟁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난리가 칠 때 여러분 으악 소리를 낸다면 여러분은 아직 의인이 아니야. 여러분은 아직 완전한 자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소망이 어디 있어요? 우리는 이 완전한 의학소리 안 내고 담대하게 엘리야처럼 에녹처럼 예수님처럼 부활의 세계를 달려갈 수 있는 이 칠 일 후에 비가 내려서 사십 일 동안 이제 방주 위에서 내가 배를 띄워서 물 위를 걷는, 물 위를 걷고 있는 자신을 발견해야 돼요. 그 방주를 만들고 물 위를 걷고 있는 내가 빠지는 건 분명한데, 물 위에 내가 지금 빠지는 건 분명한데, 물 위에 빠진다는 게 뭐예요? 육과 혼과 영 때문에 힘든 거야, 여러분. 고통스러운 거예요. 안 빠진다고요? 안 빠지면 거짓말이야. 왜? 배가 사십 일, 사십 일 비가 내리고 이제 차오르고 해서 백오십 일이 되면 뜨지요. 배가 이제 뜨는 거야. 물이 창이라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이 의인이 되고 완전해지면 물 위를 걷게 되는 거예요. 배가 있기 때문에 안 빠지지만 바깥 배가 없는 세상은 다 죽은 거예요. 다 죽었잖아. 예? 생명의 기식이 있는 것들은 다 죽은 거야. 그러니까 나 하나 예수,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서 예수, 예수, 그 나라에 도달하지 못한 생각과 각성이 안 된 자들은 비가 온다는 칠 일 후에 사십 일 내리고 그리고 백오십 일 동안 차가지고 그 배 바깥에 있는 세상에 대해서 감지할 수가 없어요. 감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뭔지. 그 세계는 왜 죽고 나는 왜 아직 살아야 되는가? 그리고 노아가 왜 아직 의인이고 노아가 왜 완전한가에 대해서 이해가 안 가. 답은 뭐죠? 답은 팔 장 이십 절에 정결한 동물, 정결한 새로 번제로 드리는 것이 무엇인가? 구약에서는 그것으로 드려도 인정했지요. 신약에서는 그것을 드리면 안 되죠. 그것을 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로 드리면 빵점이에요. 빵점. 그냥 그것은 각성하고 깨닫는 과정에서 한 부분으로 드리는 거고, 신약에서는 이제 의인과 완전한 자들은 이제 번제를 드릴 때에, 번제를 드릴 때 뭘로 드리라 그래요? 사랑으로 드리라 하잖아요. 사랑으로. 예? 사랑으로. 모든 질서의 질서, 질서들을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돈도 가치 있게 써야 되고, 예? 육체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상의 자랑, 마음의 간음 등등 눈에 보이는 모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들을 번제로 드린다고 하는 것은 그것을 사랑, 뭐예요? 법이에요. 법. 절대 법이야. 변화된 율법이죠. 예? 영원한 세계로 변화된 법, 율법.
계시의 마침이에요. 그것으로 드려져서 이제 우리가 백이십, 백오십 일 지나면 의인과 완전한 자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누가 죽었나? 내가 배 위에서 물 위에서 떠가 있는데 어떤 자들이 죽은, 죽은 자들인가? 거짓 선지자들이 어디 있는가? 진짜가 어디 있는가? 그걸 보면서 바깥 세상에서 이제 아직도 사십 일을 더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 백오십 일이 지나서 배가 떠올랐고 사십 일이 지나서 물이 창일하고 꼭대기, 꼭대기에 올라갔을 때 비로소 이제 물이 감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물이 감하는 거야. 물이 감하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물이 감한다. 물이 감한다. 칠 일 있으면 이제 너 홍수가 났는데 그게 몰랐어. 몰랐는데 사십 일이 지나고 이제 백오십 일이 지나니까 다 죽었어. 전부 다 그래. 교회사, 육천 년의 교회사가 그렇고 지금에 벌어지고 있는 이 교회사가 그렇고 전부 다 물 아래 저, 어? 수면 아래 다 깔아뭉개지고 자기는 떴어. 의인이 되고 이제 완전해졌어. 그래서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보면서 저거 뭐야? 어? 그 순간에 어떻게 됐죠, 여러분? 그 순간에 여러분이 물 위를 걷고 있는 걸 발견해야 돼, 여러분. 예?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순간에 내가 물 위를 안 걷고 내가 뭐 방방 뜨고 뭘 가지고 뭐 뭐 거기서는 의인과 그 다음 완전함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왜? 그것은 인간의 법칙이 아니라 전지전능한 신의 법칙이야. 전지전능한 신의 법칙이 우리를 그렇게 정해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 보고 그게 진리인 줄 아는 거예요. 그게 진리인 줄 알면 그게 자유인 거예요. 자유. 그때부터 자기는 이제 어떻게 돼요? 아, 이제 물이 감하잖아. 물이 감해서 어떻게 돼요? 까마귀. 까마귀를 날려보내는 거예요. 칠 일. 까마귀를 또 날려보내기 위해서 내가 이제 이 세상에서 온전한 증인이 되기 위해서 칠 일을 까마귀를 날려보내. 육 일 동안에 내가 닦아가는 것처럼 마지막 칠 일 때에 까마귀가 돌아오면, 아, 아직도, 아직도 내가 이 세상에서 권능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이적과 하나님의 증거할 수 있는 충만한 것들을 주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또 참아내야 돼요. 그것이 백구십 일이 물이 감해서 이제 물 위에서 내가 증인되고 내가 의인과 완전한 자로서 복음 전하는 참된 자가 되고, 이제 거기 칠 일이 지나고 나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칠 일을 또 기다려야 돼요. 이제 뭘 보낼까요?
비둘기를 보내는 거예요. 비둘기. 비둘기를 보내서 이제 세례 요한이 예수께 세례를 준 것처럼 하늘에 성령이 임한 것처럼 그때 비로소 의인과 완전한 자들에게 칠 일째에 비둘기가 날라와서 감람새 잎사귀를 물고 오면서 비로소 나라고 하는 존재, 나라고 하는 존재, 나라고 하는 존재가 누구이고 무엇이 진리인가 하는 문제를 오늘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 계시한 것처럼 너는 의인이고 너는 완전하고 너는 예수를 믿는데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믿고 너는 이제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번제로 드릴 수 있는 번제로 드릴 수 있는 계시를 완전하게 통달시킨 자다. 아멘.
아멘.
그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는 진리의 최고의 꼭대기 답이에요. 성경을 보고 삶을 살고 사역을 하고 뭐를 하고 뭐를 하더라도 중요한 건 뭐예요? 마지막 칠 일에 이제 감람새 잎사귀를 물고 와서 거듭나서 새롭게 시작하는 땅부터 영생과 천국이 이루어진 자들이 살아가는 바로 광야 사십 년을 돌아서 메추라기와 만나를 먹었듯이 우리가 지금 먹고 마시고 자고 쓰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거듭난 자의 눈으로 볼 때에, 마음으로 볼 때에, 귀로 들을 때에 천국이어야 돼요. 천국의 백성들이 보여야 돼요. 그들과 더불어 손을 잡고 그들과 더불어 이 세상을 바꾸기 위하여 애쓰는 자는 천국으로 의인과 완전해졌으니까 그것을 실천하지 않는 자들은 여전히 그것을 깨닫고 알 때까지 땅에서 돌고 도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것을 하나님의 전지전능 능력으로 구석기로부터 오늘 현대까지 영혼육의 모든 능력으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한 계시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 성령 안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충만함은 진리요. 그래서 노아에게 구약이지만 계시적으로 율법적인 개념이지만 그것을 앞으로 이제 일어날 예수께서 자신을 드리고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해요? 마음판을 열게 하기 위해서 선제적으로, 선제적인 공격적으로 구약에 써놓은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신약을 받아들이고 지금 이 순간부터 할렐루야. 하이 하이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 승리한 자로 자기의 길을 가는 거예요. 각자 이제 때가 되면 각자의 상이 있잖아요. 선지자는 선지자, 예, 사도는 사도 등등 그 상을 따라 달려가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는 힘을 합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